우리가 먹는 나물이 알고 보면 독초였다. 발암물질이 있는 고사리? 응, 삶아서 말려 먹음. 위장장애를 일으키는 원추리 나물? 응, 어린잎만 데쳐 먹음. 산과 들에서 자라는 잡초, 심지어 독초까지 먹는 한국인의 독특한 음식 문화, 나물. 외국인들 눈엔 충격 그 자체였대요. 그런데 최근 K나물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농업과 기업의 행복한 상생, K나물 날개를 달다. 말리고 불리고 삶고 볶고 바쁜 현대인에게 나물은 꽤나 귀찮은 식재료잖아요. 이걸 간편식으로 개발한 업체가 있습니다. 전남의 한 로컬 기업 담우입니다. 손질 필요 없이 바로 조리하는 건나물. 밥할 때 올려놓기만 하면 되는 나물밥 키트. 정말 간편해 보이죠? 취나물, 부지깽이나물, 곤드레. 이 간편식 나물들은 전부 전남 고흥산인데요. 맞아요. 나로우주센터가 있는 그 고흥. 사실 고흥은 나물의 주요 생산지입니다. 전국 취나물의 사십 퍼센트가 고흥에서 온 거예요. 지금껏 원물로만 유통되느라 원산지가 표기되지 않아 생소했던 거죠. 그래서 고흥의 지역 브랜드 인지도는 낮고 농가소득은 정체돼 있었거든요. 담우는 시세보다 높은 보장수매제, 무농약 재배기술 지원을 약속하고 고흥의 여섯 개 농가와 계약 재배를 시작했습니다. 품질 좋은 고흥 나물을 가공해 부가가치를 높였죠. 농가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하고 소득을 보장받게 됐고요. 고흥 나물의 브랜드 가치도 높아졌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담우와 고흥 농가는 이천이십오 년 농업과 기업 간 상생협력 우수 사례에 선정됐어요. 축하합니다. 나물 간편식은 국내에서 인기는 물론이고요. 미국, 두바이 등 일곱 개국에 수출하면서 비건, 건강식으로 K나물의 위상을 과시하고 있죠. 우수한 품질과 맛을 자랑하는 고흥 나물과 이걸 간편식으로 재탄생시킨 담우. 이 둘이 만나 농가엔 안정적인 소득을, 기업엔 글로벌 경쟁력을, 소비자에겐 건강한 한 끼를 제공하는 상생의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농업과 기업이 손잡으면 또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